이십사 장 팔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께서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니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우리 하송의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신실하심과 은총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유, 오늘 조금 힘들이 빠지셨나요? 네, 아멘 하실 때 크게 하실 때 우리 성도님들께 더 크게 네, 은혜가 되고 또 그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 카페에서 사람을 기다리다가 다른 테이블에 청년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한 청년이 야, 나 오늘 로또 샀다? 일 등 되면 너 일억 주고 너도 일억 주고 너는 나한테 밥 평소에 많이 샀으니까 너는 이억 줄게 하고 그렇게 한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친구들이 서로 자기를 더 달라고 이야기하면서 야, 너 내가 너를 어떻게 생각하는데 너는 나한테 일억밖에 안 준다고 그러냐. 야, 너, 나 너 다시 봤다. 야, 내가 평소에 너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나한테 일억이냐. 야, 진짜 째째하다. 이러면서 서로 자기가 많이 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주고받으면서 언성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는데 그 중간에 누구였는지 한 명이 야, 야, 아직 안 됐어. 그랬더니 다들 웃으면서 그냥 다른 이야기로 이야기가 넘어갑니다. 제가 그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만약 정말 저 사람이 로또 일 등이 되면 저 약속을 지킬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친구들의 이야기 속에서, 그 청년들의 이야기 속에서 아직 되지도 않은 로또 당첨금을 놓고도 서로 많이 가지려고 욕심을 부리는데, 그런 것 보니 그 청년이 당첨이 되어도 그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것이 불을 보듯 뻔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로또 복권을 사면 야, 나 일 등 되면 너 얼마 줄게 하는 그런 실없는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이 실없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난 유월 십일, 그러니까 이제 한 넉 달 정도 됐죠. 유월 십일에 미국의 위스콘신주에 사는 토마스 쿡이라는 사람이 자신이 한 이, 이런 실없는 약속을 그대로 지켜서 해외 토픽으로 기사가 났습니다. 이 토마스 쿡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사는 위스콘신주에 이 파워볼이라는 복권이 판매되기 시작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친구와 함께 복권에 당첨되면 절반씩 나누기로 같이 약속을 하고 같이 가서 늘 복권을 한 장씩 구입을 했습니다. 그 뒤로도 쭉 거의 매주 친구와 함께 복권 판매소에 가서 각자 따로따로 복권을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이십팔 년, 지금 이천이십 년이니까 이십팔 년이죠. 거의 삼십 년이 지난, 지난 유월 십일에 아침에 식사를 하다가 방송에서 복권 당첨 번호가 나오는데 그걸 보니까 아, 자기가 당첨금이 이백육십억이 넘는 복권 일 등에 당첨된 걸 알게 됐습니다. 아내에게 복권을 보여주면서 나 복권 당첨됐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는 이 사람이 제일 먼저 한 일이 은퇴하고서 낚시하러 가 있는 자기 친구에게 전화한 겁니다. 우리 복권 당첨됐다. 그리고 복권 당첨 사실을 알리고 나서 그 두 사람은 같이 나란히 당첨금 배부 사무소에 가서 정확하게 절반으로 당첨금을 나눠서 수령을 했다고 합니다. 참 신용 있는 사람이요, 믿을 만한 사람이요. 이 모두가 미담이라고 그렇게 기사에 댓글을 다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이런 사람이라면 어떤 말을 해도 어떤 약속을 해도 믿을 수 있고 마음이 놓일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이런저런 약속을 하며, 많이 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다 지키는 사람들이 얼마나 됩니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한 말, 그리고 자신이 한 약속을 지키려고 하고 또 지키려고 노력하지만 그때그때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약속도 참으로 많습니다. 특히 수많은 남자들이 연애하면서 결혼하기 전에 셀 수도 없는 정말 수많은 약속들을 합니다. 정말 행복하게 해줄게. 눈에서 눈물 흘리지 않게 해줄게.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게 해줄게.
이 솔직히 말해서 이런 약속들 무지하게 합니다. 갑자기 몇몇 남자분, 남신도분들께서 이 시선이 저쪽으로 돌아가시네요. 예, 그런데 그 약속의 절반만 지켜져도 이 세상은 참으로 행복하고 아름다운 가정들로 넘쳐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약속을 하고서 믿지 못해서 계약서 쓰고 차용증 쓰고 증인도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아까 복권 당첨금을 친구와 정확하게 반으로 나눈 이 토마스 쿡 같은 사람이라면 어떻겠습니까? 그런 사람과 내가 약속을 한다면 그 사람은 약속을 지킬 것이니 나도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신의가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권 당첨금을 친구와 반씩 나누는 이 토마스 쿡이라는 사람보다 더 신용 있고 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과 약속을 하고서도 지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주 그 약속을 어깁니다. 그러면서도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뻔뻔하고 당당합니다. 그 약속의 내용이 자신에게 불리한 것이라면 이해라도 될 터인데 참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조건의 약속인데도 그것을 지키지 않고 자기 혼자만 편하게 자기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기적이고 파렴치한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님들께서 설교 시간에 이렇게 약속을 안 지킨 사람이 누구일까요? 하면 눈치가 있으셔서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고 그렇게 대답을 하시겠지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도 약속을 저버렸지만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요 또는 성경 속에 나오는 그 사람이요 하고 그 뒤로 숨는 그런 비겁한 일 이제 그만해야 나의 신앙을 바르게 보고 나의 신앙이 나아갈 바를 생각해 볼 여지가 생깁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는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과 무엇이 그렇게 다릅니까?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약속을 제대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나쁜 것 아닐까요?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 가운데 첫 번째 말씀인 출애굽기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후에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중개자로 세워서 맺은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이 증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 약속을 맺으셨다 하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중개자로 세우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가 지킬 언약의 내용을 말씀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우리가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하고 그 언약의 내용에 동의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번제를 드리라고 하시고 화목제를 드리게 하시고 그 제물의 피의 절반은 제단에 뿌리고 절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리며 피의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렇게 언약을 맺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지 않았을까요? 혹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산에서 보여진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모습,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고 천둥과 번개로 임재하시는 그 모습 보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겁을 먹고 자신들에게 너무나 불리한 조건의 약속임에도 언약을 체결하겠다고 그렇게 반강제로 맺은 약속입니까? 그 언약의 내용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불리하고 불공정한 언약이라면 언약을 어기고 약속을 어기는 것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의 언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언약의 내용을 살펴보면 사실 불공평하고 불공정한 언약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약속을 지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좋은 내용이요, 거의 모든 의무 조항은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는 그런 불공평한 언약입니다. 이런 언약이, 이런 계약이, 이런 약속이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 맺어졌다면 이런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이 비난을 받을 정도요, 이런 언약을 하고도 지키지 않았다면 사람의 탈을 쓴 짐승이라는 소리를 들었을지도 모를 정도로 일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리한 언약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해방시키시고 그들을 이끄시고 광야에 나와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하는지 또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서 인도했는지 너희가 보았으니 나와 약속하자, 나와 언약을 맺자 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도록 도울 것이며 너희의 원수와 내가 원수가 되고 너희의 적과 내가 적이 될 것이며 너희에게 먹을 양식과 마실 물을 비롯하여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며 너희 중에 단명하는 사람이 없게 하고 병을 없게 하며 전쟁이 있을지라도 내 원수들이 너희에게 등을 보이며 도망하게 하겠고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제사장의 나라가 되고 내가 주는 복을 받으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너희가 지킬 것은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오직 나 여호와만을 믿고 의지하며 섬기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노예된 자신들을 옛날 자신들의 조상들과의 약속을 기억해서 아무 조건 없이 구원하여 주시고 약속을 맺자, 언약을 맺자, 계약을 맺자 하시며 하나님께서 내거신 조건들이 이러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다른 것 보지 말고 나만 믿고 따르면 내가 땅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마실 것도 주고 필요한 것 모두 다 공급해주고 안전하게 살게 보호해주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게 해줄게. 나와 약속할래? 나와 언약을 맺을래? 나와 계약할래? 이 얼마나 좋은 조건입니까? 믿고 따르기만 하면 모든 것을 책임지신다는데 거기에 사람들처럼 거짓말하시거나 능력이 부족해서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하시는 것도 아니요. 가장 결정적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언제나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그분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보다 더 나은 조건의 약속, 더 나은 조건의 언약이나 계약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주님은 그 약속을 수십 년, 수백 년, 아니 수천 년, 아니 수없는 세월 동안 그 약속들을 지키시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도 지키셔서 아들을 주셨고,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을 지키셔서 열두 아들을 주셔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조상이 되게 하셨고, 바로 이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을 지키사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으며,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려 했던 다윗에게 메시아의 육신의 조상이 되게 하시겠다는 약속도 지키셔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제사장의 나라가 되게 하신다는 약속도 모두 모두 지키셨고, 그 옛날 구약시대 때 말씀으로 하신 약속들을 수많은 세월이 지난 지금 수만리 떨어진 이곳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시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약속을 어깁니다. 광야에서도 어겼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어겼고, 왕조 시대에도 어겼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도 수없이 많은 횟수를 수없이 오랜 세월 동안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오직 예수님만 믿고 섬기겠다는 그 믿음의 언약, 그 약속을 어겼습니다. 결국 약속을 어기는 인간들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약속, 복 주신다는 그 약속을 지키실 수 없고 인간의 영혼을 구하실 수 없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실 길을 새롭게 만들어내십니다. 우리와 우리가 약속을 어기는 그 죄로 인해서 마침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들과의 약속, 그리고 그를 향한 사랑으로 당신의 독생 성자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약속의 말씀을 제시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기서 그는 하나님이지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사역을 시작하시자 수많은 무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며 주님 앞으로 몰려올 때 주님께서 그 큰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신 후에 제자들이 당신께 나오는 것을 보고 제자들에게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고 시작하는 이 팔복의 말씀을 필두로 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살아가야 할 길을 알려주시며 다시 한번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질 테니 나만 믿고 나만 의지하고 나만 따르라고 하신 예전의 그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십니다. 오늘 우리의 두 번째 본문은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따르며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면 우리의 먹을 것, 우리의 마실 것, 우리의 입을 것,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시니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광야에 있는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과 다를 바 없는 약속의 말씀이요 언약의 말씀입니다. 이 두 말씀 사이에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매우 유리한 언약, 계약이라는 것이지요. 둘째는 우리에게는 다른 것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면 된다는 아주 단순하고 작은 의무조항만 있다는 것이요. 셋째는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모든 것을 책임지는 다른 모든 의무조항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좋은 언약, 이런 좋은 약속, 이런 좋은 계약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그 약속을 파기하고 제대로 지키지 않았을까요? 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하면서도 저와 여러분도 이 약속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잘못된 길로, 언약 파기의 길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길로 나아가는 것일까요? 그것은 첫째로 우리의 안목이 짧아서 단순히 눈앞의 것만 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저 단순하게 눈앞의 이익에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을 믿는 올바른 길로 가기보다 세상의 풍조대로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사는 것이 편하고 좋아 보여서 그렇게 그 길로 가는 것이지요. 그러면서도 관례라는 이름대로 살면 바른 길이 아니라 할지라도 편하고 자신의 주머니도 채워지기 때문에 그 길을 갑니다. 둘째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약속을 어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에도 당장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자기에게 주어질 이익과 기회를 잡을 수 있고 자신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심에도 내가 하지 않으면 불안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내가 주일날 쉬어도 될까? 내가 주일날 공부하지 않고 교회 가도 될까? 내가 주일날 이런저런 것 하지 않고 교회 가도 될까? 그래도 되지만 믿음이 부족해서 불안하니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그렇게 약속을 어기는 이유는 믿음의 체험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말씀을 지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체험이 부족하니 말씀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이 자신의 힘으로 자신, <clears throat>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지혜로 그렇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을 <clears throat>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미국 서부개척 시대에 일정한 돈을 내고 일정한 시한 내에 서부로 가서 말뚝만 박으면 자신의 땅이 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좋은 위치에 좋은 땅을 많이 차지하고 부자가 되려는 꿈을 꾸면서 서부로 서부로 달려갔지만 정말 좋은 땅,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땅에 자리를 잡은 사람들은 모두가 다 청교도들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밤낮 없이 달릴, 달릴 때, 서쪽을 향해 달려갈 때, 다른 사람들이 다 비웃을 때 청교도들만큼은 다른 날은 몰라도 주일만큼은 달리지 않고 쉬었기에 말도 사람도 쉬는 동안 새 힘을 얻어서 미국의 동부에서 서부까지의 그 오랜 여정에 지치지 않고 병나지 않고 잘 도착했고, 그래서 누구보다 빨리 도착해서 좋은 땅과 좋은 위치를 먼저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과의 약속, 언약을 지키니 하나님께서도 그 약속을 지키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첫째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복권 당첨금을 나눠 가진 사람의 이야기는 그 사람을 믿을 만한 사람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신 수많은 성경 속의 이야기는 하나님을 진정 믿고 의지할 만한 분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믿게 만듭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해야 합니다. 어쩌면 성경 속의 이야기와 믿음의 이웃의 간증들은 나의 이야기가 아니고 남의 이야기, 먼 나라 이야기, 신문기사 속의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지만 정말 작더라도 내가 먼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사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주시는 그 경험, 그 체험을 할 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움직여보고 먼저 믿고 먼저 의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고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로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싶은 유혹이 다가올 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오히려 실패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닌가 두려울 때 기도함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면 우리가 다른 어떤 유혹과 두려움 가운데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알고 먼저 믿고 먼저 실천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십일조를 드릴 때, 특히 직장인들 십일조를 드릴 때, 아유 그렇지 않아도 힘든데 어려운데 내가 이 십일조를 드려도 될까? 또 농사를 지내시는 분들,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일조, 내 수입의 십분의 일, 이 큰 것 드릴, 드리면 힘들지 않을까, 어렵지 않을까 하지만 드리면 하나님께서 다른 곳으로 돈이 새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또 주일을 지키는 일, 내가 주일날 쉬면, 내가 주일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사업장도 쉬어야 하고 결혼식장도 가지 못하고 공부도 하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인간관계도 부족하고 일도 하지 않고 그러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길 텐데, 하지만 해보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응답을 주십니다. 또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 아이고 나도 힘든데 내가 누구를 도와. 그러지만 그 사람들 돕다 보면 하나님께서 도울 수 있는 길도 열어주십니다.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은 정말 신용 있고 능력이 있으며 약속을 잘 지키신 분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믿고 지킴으로 그 약속의 열매를 받아 누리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각자의 믿음의 몫이요 약속을 지키는 자의 몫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나만 믿고 따르면 너희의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진다고. 이것보다 더 쉬운 약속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보다 더 좋은 약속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더 나은 조건이 어디 있습니까? 굴러온 복입니다. 정말 넝쿨째 굴러 들어온 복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을 받는 비결은 정말 정말 단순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행하는 것, 그것이면 됩니다. 오직 주님만 믿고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은혜와 복을 영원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 저희가 믿고 따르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고 따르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주님의 그 말씀 저희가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약속 위에 굳게 서서 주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으며 세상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약속하신 그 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